이런 사람과 결혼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연애는 이 사람과 이 서약을 할 수 있는지 그걸 확인해 가는 단계가 연애예요. 그래서 연애 때는 뭐죠? 연애 때는 불안해요. 연애 때는 언제 쉽게 헤어질지 몰라요. 연애 때는 서로의 못남을, 약점을 다 보여주려고 하지 않습니다. 왜요? 나에게 실망해서 떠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결혼은요, 다릅니다. 결혼은 내가 보여주기 싫었던 내 약점, 내가 연애 때는 결코 진짜 말할 수 없는 내 삶의 찌꺼기들을요, 말할 수밖에 없어요. 저에게도 있었어요. 수많은 빚들, 진짜 빚, 돈 빚이요. 돈. 이 얘기 못 하겠더라고요. 왜냐하면 내가 지금 빚이 얼마 있는지 알면 도망갈까 봐. 근데 이거 속일 수 없어요. 결국엔 꺼내야 됐죠. 그리고요, 제 아내는 저에게 얘기했죠. 그 내가 책임질게. 이런 사람과 결혼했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이게 결혼이에요. 내 약점이 드러나도요, 그걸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책임지겠다고 서약하는 거예요.